앞에서 주식의 경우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또는 가치 성장의 특성에 따라서 스타일을 많이 나눈다고 얘기했는데요. 부동산의 경우는 어떠한 것이 스타일 인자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념할 것은 주식과 부동산이 스타일 분류를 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주식의 경우는 각 스타일 인자마다 그것을 이용해서 주식을 2개 또는 3개 이상의 그룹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개의 스타일 인자를 복합적으로 적용을 합니다. 그런데 부동산의 경우는 여러 개의 스타일 인자를 한 번에 적용을 해서 Core, Value Added, Opportunistic 중에 하나의 스타일로 분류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적용이 조금 더 복잡하죠. 이러한 분류를 처음으로 제시한 곳은 미국의 NCREIF라는 단체입니다. NCREIF는 National Council of Real Estate Investment Fiduciaries의 약자인데요. 미국에서 투자 산업에 종사하는 기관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 자산운용자, 자산운용자에 대한 법률, 회계, 관리 등의 서비스 제공자들이 폭넓게 가입해 있는 협회 성격의 비영리 단체입니다. 이 단체가 주식시장을 관찰한 결과 스타일이라는 것이 도입되면서 주식 펀드 시장이 크게 성장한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부동산 분야에도 이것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고 제시하게 됩니다. NCREIF가 제시한 분류의 기준은 크게 7개 정도 됩니다. 그것을 하나씩 보면요. 먼저 섹터를 가지고 스타일을 나눕니다. 부동산은 그 용도에 따라서 수익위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섹터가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먼저 core sector는 오피스, retail, industrial과 같은 주요한 섹터들이 core에 해당하죠. 그리고 value added 같은 경우는 그러한 주요 섹터 외에도 hospitality나 silver house와 같이 범용적이지 않은 섹터까지도 포괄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opportunistic은 섹터 면에서 개발 사업이나 아니면은 나대지와 같은 토지까지 포괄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라이프 사이클의 경우는요. Core 같은 경우는 이미 다 개발이 돼서 임대까지 이루어진 그런 안정적인 운영 단계에 접어든 부동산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에 비해서 value added는 운영 및 임대 단계까지도 포함을 시키고요. Opportunistic은 완전히 개발되지 않은 개발이나 재개발의 단계 중에 있는 것까지도 포함이 되죠. 그리고 occupancy는 임차인의 임대율을 말하는 건데요. Core는 당연히 높고 opportunistic은 낮습니다. Value added는 그 중간이고요. Rollover는 현재 임차에 있는 임차인들의 임대차 계약 갱신 시점이 얼마나 비슷한 시기에 몰려 있느냐 하는 걸 얘기합니다. 당연히 core는 분산돼 있고 opportunistic은 한 시기에 집중돼 있겠죠.
그리고 입지 또한 중요합니다. Location 면에서 core는 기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흔히 말하는 institutional market에 있는 부동산을 대상으로 하고요. value-added나 opportunistic으로 갈수록 입지에 대한 조건이 점점 완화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실제로 수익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변수입니다. 여러분 이미 아시다시피 투자를 할 때 레버리지를 많이 일으키면 자기 자본에 대한 수익률이 올라가는 대신에 위험도 커지죠. 그래서 core는 레버리지가 낮고 opportunistic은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트롤이라는 것은 투자의 과정이나 그 투자를 위탁하는 운용자에 대한 통제의 강도를 얘기합니다. 당연히 core는 강하게 통제하고 opportunistic은 느슨하게 통제를 하겠죠. 이런 여러 가지 기준을 한 번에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core, value-added, opportunistic 세 가지 중에 하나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NCREIF의 스타일 분류 기준은 체계적으로 제시된 최초의 기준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시된 스타일 인자들이 지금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약점은 각각의 스타일 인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이면 core에 해당하고 어느 정도이면 다른 스타일에 해당하는지 그 수치적인 기준을 제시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NCREIF의 스타일 분류 기준이 발표된 게 2003년인데요. 그 이후로 수치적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서 여러 기관들이 많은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INREV의 스타일 분류입니다. INREV는 유럽의 비상장 부동산 펀드의 운용자들의 협회 성격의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INREV의 스타일 분류는 사모 부동산 펀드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INREV는 스타일 분류의 기준을 크게 네 가지로 제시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 펀드 안에 편입된 자산 중에서 현재 수익이 나지 않는 것, 그러니까 무수익 자산의 비중이고요. 두 번째는 전체 포트폴리오 안에서 개발이나 재개발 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무수익 자산의 비중이나 개발 또는 재개발 사업의 비중이 부동산 투자의 스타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총 수익률 중에서 소득 수익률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주식에 있어서도 가치 성장이라는 스타일 인자가 있었는데요. 그것처럼 부동산 투자에서도 내가 기대하는 전체 수익률 중에서 안정적으로 산출되는 소득 수익의 비중이 클수록 더 안전한 투자겠죠. 처분 시점에 자본이득에 많이 의지할수록 더 위험한 투자일 겁니다. 그리고 NCREIF의 스타일 분류에서도 이미 설명했지만 LTV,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얼마나 일으키는가는 INREV에 있어서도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면 여러 개의 수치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이 수치 각각의 레벨보다는 이 경계를 실증적인 분석을 통해서 수치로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core, value added, opportunistic을 앞에서 본 것처럼 글이나 숫자로만 보지 말고 이렇게 이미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이 전경은 미국 뉴욕에 있는 맨하탄의 사진입니다. 맨하탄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세계 경제의 중심이죠. 그 말은 저 마천루의 임차에 있는 임차인 또한 세계적인 기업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양질의 임차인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 모든 기관 투자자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저런 마켓이 바로 코어 부동산이 존재하는 마켓입니다. 두 번째는 value added인데요. 이 사진은 영국 런던의 테임스강 주변에 있는 박물관입니다. 테이트 모던이라는 박물관인데요. 원래 저 건물은 뱅크사이드 발전소라는 industrial asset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가동을 멈추고 있었는데요. 이것을 리모델링해서 미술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고 런던에 관광을 가면 반드시 들르게 되는 그런 명소가 됐죠. 이렇게 발전소에서 미술관으로 바뀌는 경우는 사실 value added 중에서도 아주 특수한 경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공공부문이 어느 정도 개입되어 있는 이제 그런 케이스죠. 보통은 value added라고 하면 이보다는 적은 규모의 개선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opportunistic 투자의 대명사는 개발 사업입니다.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든 개발 사업은 opportunistic으로 분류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장면은 중동의 아랍에미리트에 있는 두바이인데요. 왼쪽 사진은 개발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두바이 정부가 적극적으로 도시의 개발을 추진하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습이 되었죠. 사실 지금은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대규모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저 하나하나의 개발 사업이 전부 opportunistic 투자인 겁니다. 지금까지 스타일 투자의 개념과 역사와 사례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스타일 투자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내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수익률 지수, 즉 벤치마크가 필요합니다. 세 가지 스타일의 수익률 지수가 생산이 되고 있다면 그 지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 위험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앞에서 살펴본 여러 가지 지수 중에서 그래피를 기준으로 스타일별 수익 위험 특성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그림을 보시면요. 노란색 선이 그래피의 종합적인 지수입니다. 근데 이것을 core와 non-core로 분류해서 보면 각각 파란색 선과 보라색 선으로 쪼갤 수 있습니다. 눈으로 봐도 알 수 있듯이 non-core의 수익률 지수가 훨씬 변동성이 크고 전반적으로 좀 더 높습니다. 즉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스타일별로 분류해 봤을 때 수익위험 특성이 확연히 구분되니까 스타일 투자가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이 중에서 내가 고위험 고수익을 추구할 것인가, 저위험 저수익을 추구할 것인가를 먼저 선택을 하고 각 스타일에 해당하는 특성을 가진 부동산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면 저것과 비슷한 수익률의 흐름을 쫓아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스타일별 수익위험 특성의 차이는 왼쪽 그림과 같이 일상적인 상황뿐 아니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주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지금 오른쪽의 그림은 왼쪽 그림을 시기적으로 더 과거까지 확장한 겁니다. 왼쪽 그림은 2010년부터 19년까지고요. 오른쪽 그림은 2010년 이전에 2005년까지로 거슬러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그림 중에서 2010년 이후의 평평한 구간은 사실 왼쪽 그림과 같습니다. Y축의 범위가 달라져서 아주 평평하게 보이는 것 뿐이죠. 이렇게 된 이유는 2008년 9년에 있는 글로벌 금융위기의 영향 때문입니다. 당시 글로벌 금융위기 때 부동산 펀드의 수익률도 곤두박질을 쳤겠죠. 그래서 저 사이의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나머지 시기가 평평하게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 시기를 자세히 보시면 난코어의 수익률이 더 급하게 큰 폭으로 떨어졌고 금융위기가 회복되면서 역시 큰 폭으로 급하게 상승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도 스타일의 차이는 분명하게 확인이 되는 거죠. 이런 차이를 활용하는 것이 스타일 투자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 전체 기관 투자 시장 중에서 이렇게 스타일 투자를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되는지 하는 것을 수치로 확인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프레아 회원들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각 스타일별 비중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레아 회원들은 대부분 펜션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위험 저수익의 코어 투자를 제일 선호합니다. 그래서 2015년, 2016년 통계를 보면 코어 투자가 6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alue-added와 opportunistic은 각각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두 개 연도에서는 opportunistic의 비중이 value-added보다 좀 더 높은데요. 더 과거나 다른 시기를 보면 value-added가 조금 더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6대 2대 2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프레아 회원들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에 투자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대체투자 중에서도 부동산에 대한 투자 비중은 평균적으로 9% 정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스타일 투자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 그것이 가지는 의의를 투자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다른 모든 투자와 마찬가지로 취득, 보유, 처분의 과정을 거칩니다. 취득과 처분의 사이에서 자본이득을 얻고 보유하는 기간 동안 운용소득을 얻는 것이 부동산 투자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자산을 취득하는 방법에 따라 개발과 매입으로 구분이 가능하죠. 이렇듯 다양한 투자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특정한 수준의 수익 위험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런 특성을 가진 부동산을 잘 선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때 개별 부동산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접근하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겠죠. 그래서 몇 가지 스타일 인자로 부동산을 분류하는 스타일 분석, 그리고 그런 스타일 분석의 결과를 토대로 투자하는 스타일 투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앞에서 앤크리프가 여러 번 등장했었는데요. 앤크리프가 처음으로 부동산에 대한 스타일 투자를 제시한 그 보고서에서 스타일의 기능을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살펴보면서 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은 투자자로 하여금 수많은 펀드를 쉽게 이해하게 해줍니다. 이 펀드는 어떤 어떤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어떠어떠한 투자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설명보다 이 펀드는 코어입니다 라고 설명해주면 훨씬 쉽겠죠. 이를 통해서 펀드를 파는 자와 사는 자 사이의 정보 비대칭을 줄여주고요. 그래서 역선택과 저평가를 방지합니다. 두 번째, 스타일이 정착이 되면 스타일 지수가 생산될 수 있겠죠. 이 스타일 지수를 통해서 투자자는 자신의 투자 목적을 수립을 하고 그리고 그 목적이 잘 달성되고 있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펀드 매니저의 선택에 따라서 펀드의 스타일은 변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는 코어에 투자한다고 했는데 투자를 하다 보면 value-added로 변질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것을 스타일 드리프트라고 합니다. 스타일 분석은 투자자로 하여금 이런 스타일 드리프트를 감지할 수 있게 해주고요. 거기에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스타일 분석의 활성화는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법들을 발전시키기 때문에 보다 다양한 투자 상품의 생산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의 성장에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론 11번째 시간 투자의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